발등에 떨어진 돌. 어느 마을에 심술궂기로 소문난 영감님이 살고 있었어요. 영감님은 동네 잔치가 열릴 때면 약방의 감초처럼 꼭 나타나 제일 좋은 자리에 앉아서 음식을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먹었습니다. 실컷 잘 먹고 나서는 잔치를 연 사람들에게 음식은 잘 먹어소이다. 수고가 많았겠소 하면서 침이 마르게 칭찬을 했습니다. 그러나 영감님은 잔치집을 나와서는 딴 사람이 되었습니다. 누가 영감님에게 그 집 잔치가 어땠습니까? 하고 물으면 아무 꺼리낌 없이 이렇게 흉을 보았습니다. 어휴, 말도 마쇼. 음식이라고 내놓은 것이 짜고 맵고 시고 먹을 게 하나도 없더군요. 그런 음식으로 잔치를 한다고 사람을 초대하다니 차려주는 음식이라 안 먹을 수도 없고 억지로 먹었더니 그만 체해서 며칠 동안 고생을 했습니다. 그런 형편없는 잔치를 하다니요. 영감님은 너무 먹어서 배탈이 났는데도 억지로 먹다가 체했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영감님이 잔치집에 가는 재미는 실컷 음식을 먹고 놀다가 그 집 흉을 알아내서 남들에게 떠벌리기 위해 서였습니다. 말없는 발이 천리 간다고 알게 모르게 동네 사람들은 영감님의 못된 심술을 알게 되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영감님이 잔치를 연다고 동네 사람들을 초대했습니다. 자, 어서 오십시오. 차린 것은 없지만 많이들 잡수세요. 영감님은 집집마다 음식을 맛을 다 보았기 때문에 자기네는 더 맛있고 더 많은 음식을 차려 동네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해줄 요량으로 잔치를 열었지요. 영감님, 이런 훌륭한 음식은 처음입니다. 일류 요리만 하셨네요. 글쎄, 저도 이런 음식을 처음 먹어봅니다. 영감님은 무척 기분이 좋았어요. 아무렴, 그럼 그렇죠. 어때? 놀랬지? <laughs> 며칠 동안 인사받느라 정신없이 지내고 한가해진 어느 날 오후, 영감님은 골목길에 나가보았어요. 저만치 정자나무 그늘에 사람들이 모여 수군거리고 있었어요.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걸까? 영감님은 궁금해서 숨을 죽이고 나무 뒤에 숨어 엿들었습니다. 그 영감네 잔치 말이야. 정말 형편없더군. 음식이 지저분해서 젓가락을 댈 수가 없더라니까. 맞아, 나도 그랬어. 음식이 짜고 맵고 시고 그것도 잔치라고 사람을 초대하다니. 이런 괘씸한 자들이 있나. 엿듣고 있던 영감님은 당장 달려가 멱살을 잡고 혼내줄까 생각했습니다. 몸이 부들부들 떨리기까지 했어요. 그때 커다란 돌멩이가 눈에 띄었습니다. 영감님은 얼른 돌멩이를 집어 사람들에게 던지려고 두 손을 쳐들었죠. 그것도 잔치라고 사람들을 초대하더니 차려주는 음식이라 안 먹을 수도 없고 억지로 먹다 보니 체해서 며칠간 고생을 했답니다. 그 순간 힘차게 쳐들었던 영감님의 두 손에서 스르르르 힘이 빠졌어요. 어디서 많이 듣던 저 말은 영감님이 남의 잔치집에 다녀와서 늘 하던 말이었습니다. 아이쿠! 맥 빠진 손으로 들고 있던 돌멩이가 쿵! 발등으로 떨어졌습니다. 영감님은 발등이 무척 아팠지만 아프다는 소리도 못 지르고 억지로 참았습니다. 자신도 당해봐야 남의 심정을 아나 봅니다. 2학년 입학식. 아침부터 비가 왔습니다. 안개비가 물살처럼 밀려가곤 하였습니다. 한돌이는 기분이 셀쭉해졌습니다. 모처럼 엄마 아빠와 함께 물놀이 가기로 한 날에 비가 와서 다 망쳐버렸습니다. 비 때문에 못 가는 것이라 누구를 원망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돌이는 더욱 화가 났습니다. 비를 원망하며 한돌이는 창밖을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창밖에는 짙푸른 나무들이 비를 맞고 서 있었습니다. 짱짱한 여름 햇볕에 시달려 축 늘어져 있던 나뭇잎들이 더욱 새파래졌습니다. 나뭇잎들은 오랜만에 내린 비를 맞으며 즐거운가 봅니다. 그렇지만 한돌이는 심심하였습니다. 창밖에서 하루 종일 여름 노래를 불러주던 매미도 비가 와서인지 보이지 않았습니다. 평소에는 시끄럽다고 나무를 흔들어 날려버리던 매미였지만 오늘 같은 날에는 그리운가 봅니다.
뭐랄까? 이 생각 저 생각 끝에 한돌이는 사진첩을 꺼냈습니다. 한돌이인지 동생 한슬인지도 구별이 잘 안 되는 갓난아기 때 사진부터 사진이라는 사진을 몽땅 끄집어냈습니다. 이건 누구지? 한슬인가? 아니면 나? 꼭 이티 같아. 한돌이는 갓난아기 사진 한 장을 들고 고개를 갸우뚱거리고 있었습니다. 한돌이가 아기 때 엄마가 목욕을 시키려고 홀랑 벗겨 알몸으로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유치원 때 사진이네. 사진첩을 한 장 한 장 넘기며 한돌이는 잔뜩 호기심에 찬 눈망울을 굴리고 있었습니다. <laughs> 이 사진 저 사진 바꿔가며 한참 동안 사진에 몰두하며 놀고 있던 한돌이가 느닷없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왜 그래? 비도 오고 심심하던 터라 낮잠이나 즐기려던 엄마가 놀라 달려왔습니다. <laughs> 아니 왜 그러냐니까. 그렇지만 한돌이는 더욱 소리를 높여 울기만 할 뿐 대답이 없었습니다. 엄마는 더욱 이상하게 생각하며 한돌이를 달래고 얼렀습니다. 한참 동안이나 진정하지 못하고 어깨를 들썩이며 울먹이던 한돌이가 잠잠해졌습니다. 엄마, 응. 한슬이가 유치원에 입학할 때 나는 2학년이 되죠? 그럼 한돌이는 2학년이 되지. 1학년 동생들도 생길 테고. 우리 한돌이 참 좋겠구나. 그러나 한돌이는 대답도 않고 여전히 풀이 죽은 얼굴이었습니다. 맑은 샘물이 고여있는 듯한 동그란 눈에는 여전히 눈물방울이 구슬처럼 그렁그렁 매달려 있었습니다. 2학년이 된다면 누구보다 제일 좋아할 줄 알았는데 별로 좋은 기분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엄마는 더욱 이상하다 생각했습니다. 2학년이 되면 학교에서도 형이 된다고 으스대며 손꼽아 기다리던 한돌이였기 때문입니다. 아니 왜 2학년이 되는 게 좋지 않아? 좋긴 좋은데요. 그런데 왜 그러니? 엄마는 한슬이가 유치원에 입학하는데 갈 거죠? 그럼 가야지. 당연하단 듯이 한돌이를 보며 엄마가 말씀하셨습니다. 아빠도요. 글쎄다. 별일 없으시면 가시겠지. 우리 한돌이가 입학할 때도 가셨잖아. 가서 사진도 찍어주고. 알아요. 훌쩍 훌쩍.
아니, 또 왜 그래? 한슬이 입학식에 가는 게 어때서? 그럼 나는 2학년 입학식에 누구하고 가느냔 말이에요. 훌쩍 훌쩍. 아니, 너 그래서 울었니? 한돌이는 훌쩍이며 고개만 끄덕거렸습니다. 아마 사진첩의 사진을 보다가 유치원과 초등학교 입학식 때 찍은 사진을 보고 걱정이 되었던 모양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엄마 아빠가 자기보다 어린 한슬이 입학식에 갈 것이 뻔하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이죠. 엄마는 참 엉뚱하기도 하고 한편 생각하면 우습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서러워서 울고 있는 한돌이가 귀여워서 못 견딜 지경이었죠. 엄마는 한돌이를 가슴에 꼭 끌어안고 엉덩이를 토닥토닥 다독거려 주었습니다. 한돌아, 2학년 때는 말이야, 입학식을 하는 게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해요? 우리 한돌이가 8살에서 해가 바뀌면 저절로 9살이 되는 것처럼 1학년을 마치면 자연히 2학년이 되는 거야. 그래요? 근데 나는 2학년 몇 반이 되는지도 모르는데요? 그것은 말이야, 2학년이 되는 첫날 아침에 학교에 가면 선생님께서 다 말씀해 주신단다. 우리 강한돌은 2학년 몇 반이에요? 몇 반이라고 말이야. 그러니까 한돌이는 선생님 말씀만 잘 듣고 있으면 돼. 알겠지? 그제야 한돌이는 안심이 되는 모양이었습니다. 들먹거리던 한돌이의 어깨도 폭풍우가 뒤흔들고 난 후에 바다처럼 잔잔해지고 입가에는 해맑은 웃음이 번지기 시작하였습니다.